다가오는 휴가 시즌 어디로 놀러 갈지 고민 많으실 텐데요. 그렇다면 오늘 저와 함께 즐기는 맛과 멋 여행으로 김해로 휴가 계획 세워보시는 건 어떨까요?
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월 김해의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내친김에 어디든 간다. 내친김에 이영지입니다. 여러분 드디어 제 노고를 알아주셨습니다. 오늘 여름 휴가를 보내주신다고 하는데요. 오늘 저 어떤가요? 작가님 저 어떤가요? 바다랑 잘 어울리나요?
아, 영진님, 제가 바다 간다고는 안 했는데.
네? 원래 휴가하면 바다, 바다하면 휴가 아닌가요?
아이, 바다보다 김해에 더 좋은 곳이 있다고요.
헉, 왜요? 어딘데요? 어디요? 어디요? 여기요? 어디 어디 어디?
바다보다 더 시원하고 좋은 곳이 있다고 해서 이곳으로 찾아왔는데요.
와, 이게 다 뭐야? 와.
이곳은 과거 기차가 다녔던 철로를 관광자원으로 탈바꿈한 레일바이크를 체험해 볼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레일바이크 탑승하러 오셨어요?
네. 아니 근데 김해에 레일바이크가 있다는 말을 처음 들었거든요.
예, 저희 김해 낙동강 레일파크는 낙동강 철교를 횡단하는 레일바이크입니다. 전국에서 낙동강을 횡단할 수 있는 유일한 레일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.
근데 이제 여름 휴가철이잖아요. 많은 분들이 오시나요? 어떠신가요?
예, 저희 레일바이크는 재방문 고객, 고객이 상당히 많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어, 즐겨주시고 있습니다.
그럼 제가 오늘 재방문을 또 할지 안 할지 한번 타볼까요?
예, 타러 가시겠습니까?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한 번도 안 탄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탄 사람은 없다는 김해 레일바이크. 페달을 열심히 돌리다 보면 시원한 바람에 탁 트인 전경까지 너무 상쾌한 기분이었는데요. 특히 레일바이크를 타고 난 후 이 철길을 직접 달렸던 새마을호 열차를 카페로 개조한 곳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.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여러분, 제가 레일바이크를 아주 신나게 타고 열차 카페 안에서 이렇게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요. 카페 안을 쭉 가다 보면은 신비의 공간이 있다고 합니다. 저와 함께 가보시겠어요? 카페를 쭉 따라 들어가다 보면 이렇게 신비한 동굴이 나오게 되는데요. 이곳이 유명해진 이유는 김해의 특산물인 아주 특별한 재료로 만든 와인을 만나볼 수 있어서인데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여기가 대체 뭐 하는 곳이에요?
어, 여기는 산딸기 와인을 주제로 한 와인 동굴입니다.
산딸기로 와인을 만들어요?
네, 그렇습니다. 어, 김해 특산물이 산딸기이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산딸기 와인으로 만든 음료나 와인을 비롯한 여러 가지 어, 디저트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.
그러면 오늘 뭐 체험할 거 없나요?
음, 산딸기 와인이나 아니면 산딸기로 만든 음료 한번 드셔보시겠어요? 이쪽으로 따라오시죠.
네. 제가 동굴에서 귀인을 만난 덕분에 산딸기로 만든 음료를 맛볼 수 있었는데요. 동굴에서 이런 감성이라니 너무 행복하네요. 너무 예뻐요. 이게 뭐예요?
어, 이거는 산딸기 칵테일인데요. 산딸기가 영어로 라즈베리잖아요.
네네.
그래서 얘 이름은 베리 칵테일입니다.
아, 그래도 되나요?
한번 드셔보시겠어요? 네. 음, 어떠세요?
음! 단맛과 새콤한 맛과 그런데 또 너무 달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새콤하지도 않고 <laughs> 너무 적절한데요?
네. 음, 너무 좋죠?
혹시 이 칵테일 말고 또 다른 체험거리 있나요?
네. 산딸기로 체험거리가 있는데 제가 알려드릴까요?
뭔데요? 이곳을 가려면 꼭 식빵을 챙겨가야 된다는 말을 듣고 부랴부랴 챙겨서 체험 장소에 도착을 했는데요. 과연 이곳에서는 어떤 체험이 기다리고 있을까요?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아니, 오늘 여기서 빵이랑 어울리는 특별한 거 만들 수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. 뭐예요?
예, 특별한 거 우리 산딸기로 만든 잼을 여기서 만들 수 있습니다.
그러면 어디서 하면 되나요?
아, 저 따라오시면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.
아, 네, 네.
따라와요. 예.
김해 산딸기는 비타민 대신 먹을 정도로 영양분이 풍부한 과일인데요. 일 년에 딱 한 번만 출하된다는 귀하디 귀한 산딸기로 제가 산딸기잼 만들기에 도전해 봤습니다. 짜잔! 어, 저희 오늘 커플옷이네요?
아, 그렇네요. 예.
어, 근데 이게 다 산딸기예요?
예, 이게 제철에 따놨던 산딸기입니다. 산딸기 잼을 여기서 만들어서 우리가 발라 먹을 수 있거든요.
아, 너무 맛있겠는데요?
아, 좀 맛있죠?
그러면 우리 산딸기의 효능은 어떻게 돼요?
어, 산딸기 효능은 어, 상당히 많은데 그 중에서도 식이섬유가 상당히 많거든요.
네.
그래서 먹게 되면은 소화도 잘 되고 그리고 또 항산화 물질이 많아갖고 우리 선생님 피부도 아주 그 건강하게 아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.
오. 아, 이렇게 탱탱한 피부를 오랫동안.
네네.
<laughs> 어, 근데 산딸기 먹으면 살찌는 거 아니에요?
찔, 찔 살도 없는데 뭘 그거 갖고.
음.
근데 더 이상 안 찔 거예요. 드시게 되면.
왜요?
어, 여기에 어, 그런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. 그래서 세계적인 건강식품 푸드예요.
어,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럼 뭐부터 하면 되나요? 만들어 볼까요?
예, 그렇게 합시다. 만들어 보시죠.
네네.
일단 산딸기 일 킬로그램를 구입하셔갖고 산딸기를 먼저 깨끗한 산딸기를 였습니다.
네.
네. 물이 살짝 생길 때까지 살짝 볶으세요.
산딸기에 물이 어느 정도 생기면 설탕을 넣은 뒤에 푹 끓여주는데요. 물에 딸기잼을 떨어뜨린 뒤 퍼지지 않으면 산딸기잼 완성입니다. 일반 딸기잼에 비해 새콤달콤한 맛과 톡톡 씹히는 식감이 일품이라는 산딸기잼. 그 맛이 너무 궁금한데요.
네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! 너무 맛있네요.
톡톡 튀는 맛도 있고, 그죠?
음, 너무 좋아요. 제가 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랑 또 이렇게 와인도 준비해 주셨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우리 대표님을 위해서 제가 산딸기로 삼행시를 지어볼게요. 네, 운 띄워주세요.
아, 그래요? 산,
산에서 나는 보물, 딸기 중에 으뜸, 기분이 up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?
딸, 기, 산딸기입니다.
정답! 산딸기 최고!
좋은 곳에서 좋은 사람들과 더 특별했던 시간. 여러분도 다가오는 휴가철 맛과 멋이 있는 김해에서 소중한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보세요.